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팔 일 월요일, 음력으로는 유월 스무날, 연변 조선족 자치주 창립 기념일까지 사십칠 일 남았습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십육 일 습근평 총서기는 연변을 시찰할 때 먼저 연변 박물관을 찾아 우리 주의 성과 전시와 조선족 민속 전시를 참관했습니다. 초여사회 전면 건설에서 어느 한 사람, 어느 소수민족도 빠져서는 안 됩니다. 모두 전면 초여 생활을 누려야 합니다. 칠 년의 우리 주 민족 단결 진보 사업은 왕성한 발전을 가져왔습니다.
습근평 총서기 연변 시찰 칠 주년 특별기획 대형 결렬 보도 당부 명기 분발 정진, 오늘은 신시대 민족단결 진보 사업 발전의 새 편장 힘써 역굴터를 방송해드리겠습니다.
연변박물관 이 층의 민속 전시청에 전시된 조선족 특유의 민족 전통과 민속 문화가 습근평 총서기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당시 연변박물관 관장직을 맡고 있던 김휘는 그때의 전경을 떠올리며 지금도 격동을 금치 못한다고 말합니다.
介绍到我们朝鲜族艺术的时候，介绍到朝鲜族农乐舞，我向他介绍，这个中国朝鲜族农乐舞是目前我国被列入联合国人类非物质文化遗产代表作名录当中唯一一个含有舞蹈元素的项目的时候，他非常肯定，表示了赞许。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을 확고히 수립하려면 민족 문화, 민속 전통에 대한 동질감을 증강해야 합니다. 단연에 연변 여러 민족 인민은 함께 생활하고 학습하는 가운데서 부단히 융합되는데, 이 과정에서 연변박물관은 시종 전주 민족정책 선전, 전통문화 고양, 문화 연성 실력 증강의 문화진지 역할을 해왔습니다. 연변박물관에는 만 오천 점의 소장품이 있는데 지방 역사와 조선족 민속 특색을 일체화한 종합성 박물관입니다. 최근 년간 연변박물관에서는 박물관 소장 자원을 적극 활용해 정품 전시를 하고 사회구역, 학교, 기업 등이 진입해 민족 문화를 전파하고 민족 융합을 강화했으며 민족 동질감을 증강했습니다.
延边博物馆从呃办展览内容到展览形式、呃社教活动等各方面进行不断的一个改进、一个发展。那么在展览内容上，我们在维护好已有的三大基本展陈基础上，我们又丰富了呃一些办了一些新的展览，比如说朝鲜族传统服饰展。然后呢，我们又承办了呃今年州庆七十周年的一个成就展，叫《与祖国同行，筑牢中华民族共同体意识》展览。
전시 내용이 부단히 풍부해지고 혁신되면서 전국 각지에서 관광객들이 끊임없이 찾아오고 있는데, 연변박물관 연간 관광객 접대 인수는 이천십오 년에 십만 명에서 이천십구 년에는 이십만 명으로 늘었습니다.
对朝鲜族的这个文化是很感兴趣的，所以第一站的话还是选择这个博物馆来了解朝鲜民族的一个朝鲜族的这样的一个历史和文化，还有他的一个生活的一个情境。那里面从他的这个呃出生礼呀、他的丧丧丧礼呀，或者说他的节日，包括他的民族里面的游戏，还有他的文化都了解，都讲得很清楚，而且里面栩栩如生，我觉得呃整个体验感还是很好的。然后的话，也给我女儿穿了一身朝鲜族的服装，让她体验一下，她也很喜欢。
도시 사회구역은 여러 민족 주민의 집이면서 민족 단결 진보 사업의 주요 진지 중 하나입니다. 연결시 건공가도 연홍사회구역은 한족, 조선족, 몽골족, 위글족 등 열 개 민족이 함께 생활하고 있는 특색 있는 사회구역입니다. 일상생활 가운데서 이 사회구역은 시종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을 주선으로 활동 형식을 부단히 혁신하고 여러 가지 풍부한 문체 오락 활동을 적극 전개하면서 다민족 문화의 상호 융합을 촉진해왔습니다.
今年呢，在民宗局和街道的大力支持下，我们打造了民族团结文化宣传大院儿，更广泛的吸引我们辖区各族群众前来驻足游玩，宣传我们中华民族的传统文化。我们也根据各个节日节点呢，开展具有民族特色的主题活动，各族群众呢都积极的参与进来，像打太极拳呐、跳广场舞、扭秧歌、打乒乓球等，大家在一起交往交流交融，各民族相处的亲如一家。
문화정원 내 곳곳에서 전통 민족 특색을 구비한 벽화와 장식을 볼 수 있습니다. 활동실에서 모두는 같은 노래를 부르고 같은 춤을 추며 같이 식사를 하면서 인심이 응집되고 단결 분투하는 정신적 유대가 보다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한족이나 조족이나 민족 관계없이 다 같이 함께 단결해 가지고 나와서 춤추나 노래 부르나 양걸 추나 그다음에 우리 도라지 추나 예? 나와서 모두 다 같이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민족이 단결이가 더 든든해지고 탄탄해졌습니다.
자치주 창립 칠십 년대 주당과 주정부는 시종 민족 사업을 전반 국면성 사업, 전략성 사업, 기초성 사업으로 간주하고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 교양을 부단히 강화했으며 여러 민족 대중이 사상적으로 공동인식을 형성하고 행동에서 힘을 모으며 하나의 방향으로 함께 나아가고 성류씨처럼 단단히 껴안도록 인도했습니다.
依托新时代文明实践中心等场所，特别是依托延边州博物馆等平台，加强铸牢中华民族共同体意识教育，增强五个认同，筑牢中华民族共有精神家园。
자치주 창립 칠십 년대 우리 주는 이미 연속 다섯 차례 국무원으로부터 전국 민족 단결 진보 모범 집단으로 평이되는데 전국 서른 개 소수민족 자치주 가운데서 유일하게 다섯 번 연속 이 영예를 수여받은 지역입니다. 앞으로 우리 주는 여러 민족 대중의 공동 노력에 힘입어 예의 진취하고 개척 혁신하면서 신시대 민족 단결 진보 사업 발전의 새 편장을 힘써 엮어나갈 것입니다.
전주 종교사업회의가 십팔 일 연길에서 소집됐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기인 호가복이 회의에 출석해 연설했습니다. 호가복은 종교사업에 관한 습근평 총서기의 중요 논술을 깊이 관철하고 전국 전성 종교사업회의 정신을 참답게 시달하며 신시대 당의 종교사업 리론과 방침 정책을 완정하고 정확하며 전면적으로 관철하고 높은 정치 자각, 강일한 정치 담당, 견정한 정치 행동으로 신시대 연변 종교사업 고품질 발전을 주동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주당위 부서기며 주장인 홍경이 회의를 사회하고 조정협 주석 강방이 회의에 출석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신시대 당의 종교사업 리론과 방침 정책 관련 문건을 전달 학습했습니다. 주교육국, 주공안국, 연길시 주요 책임 동지가 교류 발언을 했습니다. 호가복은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십팔 차 당대회 이래 습근평 총서기는 당과 국가사업 발전 전반 국면 전략적 높이에서 신시대 종교사업의 일련의 중대 리론과 실천 문제를 전면적으로 해석해 막스주의 종교리론 중국화의 새 경지를 개척했습니다. 전국 종교사업회의에서 습근평 총서기가 한 중요 연설은 종교사업이 직면한 형태를 깊이 분석하고 아홉 가지 반드시로 신시대 당의 종교사업 리론과 방침 정책을 계통적으로 해석해 신시대 종교사업을 잘하는 데 근본 준칙을 제공했습니다. 전성 종교사업회의에서 성당위 서기 경준에는 당의 종교사업 리론과 방침 정책을 전면 관철하고 신시대 길림 종교사업을 잘할 때 대해 포치했습니다. 우리는 종교사업에 대한 습근평 총서기의 중요 논술을 전면적으로 관철 시달하고 신시대 당의 종교사업 리론과 방침 정책을 완정하고 정확하며 전면적으로 터득 관철하며 두 개의 대국을 마음에 품고 국가대사를 마음에 둬야 합니다. 당의 영도 견지, 당의 집정지위 공고, 당의 집정토대 강화라는 이 근본을 단단히 파악하고 견지하고 신교 군중이 당과 정부 둘이에 뭉치게 하는 이 표준을 단단히 다잡으며 우리나라의 종교 중국화라는 이 방향을 힘을 모아 견지하고 독립자주 자체 운행이라는 원칙을 시종 견지하면서 종교가 사회주의 사회에 적응하도록 적극 인도해 우리 주 종교사업 새 국면을 부단히 개척하고 우수한 성적으로 자치주 창립 칠십 주년과 이십 차 당대회 성과적인 소집을 맞이해야 합니다.
호가복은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우리나라 종교 중국화의 연변 실천을 힘써 추진하고 연변의 풍부한 홍색 자원 우세에 의탁하며 종교계에서 목표성 있게 당사 새 중국사, 개혁 개방사, 사회주의 발전사를 배우고 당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며 사회주의를 사랑하는 교양을 깊이 전개해야 합니다. 중화 우수 전통 문화를 학습하고 사회주의 핵심 가치관을 육성 실천하며 신교 군중의 낡은 풍속 습관을 고치도록 인도하고 위대한 조국, 중화민족, 중화문화, 중국 공산당, 중국 특색 사회주의에 대한 긍정을 부단히 증진하며 신시대 중국 특색 사회주의의 위대한 성과, 연변 칠십 년 발전의 휘황한 역사로 종교계 인사들과 신교 군중의 나라를 사랑하고 고향을 사랑하는 정감을 불러일으켜야 합니다. 종교사무 의법 치리 능력을 전면 제고하고 인터넷 종교사무 관리를 지속적으로 강화하며 종교 집법 대우를 강하게 건설하고 종교 활동 장소의 규모화 관리를 심화하며 법치 선전 교양이 종교단체, 종교활동 장소, 종교학교에 진입하도록 추동해야 합니다. 종교계 인사들과 신교 군중이 국가와 종교의 관계를 정확히 인식하고 나라가 종교보다 크고 국법이 종교보다 크며 종교는 우선 국민이라는 보편적 인식을 수립하고 자각적으로 법률 법규가 규정한 범위 내에서 종교 활동을 전개하도록 교양 인도해야 합니다. 종교계의 자아교육, 자아관리와 자아단속 강화를 지지하는 것을 견지하고 종교단체와 종교교역자 대우 건설을 강화하며 정치상에서 믿을만하고 종교에서 조예가 있으며 품덕상에서 신망을 얻을 수 있고 관건적 시각의 역할을 일으킬 수 있는 종교계 대표 인사 대우를 만들기에 힘써야 합니다. 정치 입장이 확고하고 종교 사무에 익숙하며 사업 능력이 뛰어나고 일정한 영향력이 있는 신교 군중 대표들을 양성 선발해 이들이 각자의 책임을 다하게 하고 각자의 장점을 발휘하게 하며 협동에 힘을 내 신교 군중이 광범한 인민대중과 함께 사회주의 현대화 신연변 전면 건설을 위해 단결 분투하도록 조직 인도해야 합니다. 호가복은 다음과 같이 요구했습니다. 각급 당위 당조는 종교사업 주체 책임을 견결히 짊어지고 주요 책임 동지들은 제일 책임자 직책을 잘 이행하며 관련 부문에서는 함께 들어주고 공동 관리하며 밀접히 배합해 당위 령도, 정부 관리, 사회 협동, 종교 자율의 종교 사무 치리 구도를 다그쳐 형성해야 합니다. 기층 토대를 단단히 다지고 현향 가두, 촌 사회구역 삼 급 종교관리 격자를 다그쳐 보완하며 삼 급 서기가 종교사업을 틀어주는 책임을 다지고 구성 주체가 현에 있고 향까지 연장되며 촌에 시달되고 점까지 규모화되는 기층 종교사무관리 격자를 구축하고 기층 종교사업을 틀어주는 사람이 있고 관리하는 사람이 있으며 영향 있고 효과가 있도록 보장해야 합니다.
정책 책략을 강구하고 단결 교양의 방침을 견지하며 안정 속에서 진보를 추구하는 원칙을 견지하고 실사구시의 방법을 견지하며 신교 군중을 최대 한도로 단결하고 신시대 종교 사업을 잘하는 강대한 합력을 응집해야 합니다. 주당위 상무위원, 주인대 상무위원회, 주정부, 주정협 분관 혹은 종교사업 연계 책임 동지, 주당위, 주정부 관련 부비서장, 주직속, 연변주재, 중앙, 성, 직속 관련 부문과 단위 책임 동지, 각현시 당위 주요 책임 동지, 통전부 부장, 정부 분관 책임 동지, 민족 종교사무국 국장들이 회의에 참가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주 직속기관 당건설 사업회의가 십월 연길에서 소집됐습니다. 회의에서는 올 상반년 주 직속기관 당건설 사업을 총화하고 하반년 사업 임무를 포치했습니다.
주당위 부서기 풍도가 회의에 참석해 연설했습니다. 회의에서 중공 주직속기관 사업위원회 서기가 사업보고를 하고 주당위 정책연구실, 주공안국, 주농업농촌국, 주문화라디오 텔레비전 방송 및 관광국, 주세무국 대표가 각기 태도 표시 발언을 했습니다. 회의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상반년 복잡하고 준엄한 발전 환경, 특히 전염병의 심각한 충격에 직면해 조직속 기관 각급 당조직과 광범한 당원 간부들은 습근평 신시대 중국 특색 사회주의 사상을 지도로 하는 것을 견지하면서 중앙과 성 주당회 제반 결책 포치를 참답게 시달했습니다. 또 신시대 기관 당건설 사명 임무를 충실히 이행했으며 담당 자괴하고 책임을 다해 제반 사업에서 새로운 진척, 새로운 성과를 거두었고 전주 경제사회 발전을 유력하게 주동했습니다. 하반년에 자치주 창립 칠십 주년 경축과 이십 차 당대회 성과적인 소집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는 조직속 기관 당건설 사업에 새롭고 보다 높은 표준, 더욱 높은 요구를 제기했습니다. 조직속 기관 각급 당조직과 광범한 당원 간부들은 정치 민감성과 정치 책임감을 절실히 증강하고 대국 대시를 깊이 인식하고 파악하며 중심을 둘러싸고 대우를 건설하며 대중을 위해 봉사하는 삼 대 핵심 임무를 단단히 에워싸고 분발 진취하고 착실히 사업하면서 정치 건설에 초점을 모으고 정치 능력을 제고하는 데서 보다 큰 자귀를 해야 합니다. 리론 무장에 초점을 모으고 사상 토대를 확고히 수립하는 데서 보다 큰 자귀를 해야 합니다. 기층 건설에 초점을 모으고 전투 보루를 강하게 구축하는 데서 보다 큰 자귀를 해야 합니다. 대국 봉사에 초점을 모으고 연변의 발전을 주동하는 데서 보다 큰 자귀를 해야 합니다. 기풍을 바르게 하고 규율을 엄숙히 하는 데 초점을 모으고 새 기풍, 바른 기풍을 고양하는 면에서 보다 큰 자귀를 해 기관 당건설 질과 수준을 부단히 제고하고 연변의 고품질 발전을 주동하는 데서 새롭고 보다 큰 기여를 해야 합니다.
인력자원 및 사회보장부 양로보험사, 재정부 사회보장사로 묶어진 국가조사연구조가 십삼 일부터 십사 일까지 우리 주에서 단계성 사회보험비용 납부 연기 시달 정황에 대해 조사 연구를 하고 좌담회를 소집했습니다.
주당위 상무위원이며 상무부주장인 소경화가 조사 연구에 배행하고 좌담회를 사회했습니다. 십사 일 국가조사연구조는 연변 동북아 여객운수 집단에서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발생 이래 기업들이 경영 과정에서 부딪힌 곤란과 단계성 사회보험 비용 납부 연기 정책 향수 정황을 료했습니다. 연길시 사회보험 취급봉사 중심 대청에서 국가조사연구조는 우리주 사회보험 공공봉사 수준과 업무 취급 환경을 묘해하고 업무를 취급하러 온 주민들과 직접 교류를 진행했습니다. 이어서 열린 양로보험 비용 납부 연기 전문조사 연구 좌담회에서 국가조사연구조는 우리주 기업도와 어려움 완화 사업을 기록한 동영상을 관람하고 좌담회에 참가한 각 기업들의 경영 정황 보고와 사회보험 감소 연기, 반환, 보조, 확장 정책에 대한 의견과 건의를 청취했습니다. 올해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발생 이래 우리 주는 민생 최저선 작용을 충분히 발휘해 제반 대우를 제때 전액 발급하고 하나의 보험도 한 세대 한 명도 빠뜨림 없이 발급해 대중의 기본 생활을 보장했습니다. 기업 도와 어려움 완화 모든 정책 전격 실시와 심사, 비준 과정 간소화를 통해 신청 없이 즉시 향수와 원클릭 발급을 실현해 전주 기업들의 생산 재개를 전력으로 도왔습니다. 유월 말까지 우리 주는 제반 사회보험 대우를 루게로 칠십이억 천이백만 원을 발급하고 기업도와 어려움 완화 제반 복리를 루게로 일억 이천이백만 원 발급했습니다.
연길인민공원 인행육교 대상 건설이 순조롭게 진척되고 있는 가운데 다리 강철 주체 구조 조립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대상은 팔월 이십일에 준공돼 사용에 투입될 계획입니다.
십칠 일 이른 아침 연길공원 인행육교 대상 시공 현장에서 시공 일꾼들이 다리 강철 주체 구조 조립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육교 강철 주체 구조가 서서히 양측의 기둥에 고정되면서 조립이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공원로를 가로지르는 이 육교 대상은 주체가 강철 구조로 되어 있고 전반 길이가 사십팔 미터, 너비가 오 점 오 미터, 로면부터 교량 밑까지 높이가 오 미터입니다. 현재 이 대상은 교각 열여섯 개, 기둥 네 곳, 엘리베이터 승강로 방수와 양측 강철 구조 받침대 시공을 마쳐 총 공사량의 육십 퍼센트를 완수했으며 앞으로 난간, 명량화, 포장 등 장식 공사를 하게 됩니다.
公园人行天桥建设项目主桥台吊装完以后，呃，主体的框架呃已基本形成，呃，剩余的话，南北两侧各有两部直梯，呃，总共有八个出入口，呃，还有跟 B R T 站台有两个出入口的相连接，呃，预计的话，八月二十日呃全部完工。
오늘 연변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더 많은 뉴스 정보는 연변뉴스 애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